오늘은 불안을 직면하는 용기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읽었었던 시편 77편의 말씀은 생각보다 조금 편안한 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이 말씀을 읽는다라고 해도 마음이 뭔가 고요해지지 않고 오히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마음 한구석이 조금은 아려오는 그런 시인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그래서 묵상하면서도요, 저는 조금 불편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이 말씀의 표현들이 무겁거나 불편한 것이 아니라 이 시편이 고백하는 고백들이요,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현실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었기 때문에 마음 한구석이 조금은 불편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시편 77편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직접 입으로 이야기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질문들이죠. 하나님이 정말 나를 보고 계신 것일까? 근데 왜 이렇게도 오래 침묵하고 계신 것일까? 왜 이렇게 오랫동안 어둠 가운데 나를 내버려 두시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정말 존재하고 계신 것인가? 라고 이러한 질문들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질문들을 우리가 불편하게 느끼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서도 이러한 질문들을 쉽게 내려놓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데 1절 말씀 가운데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라고 이야기하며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1절 말씀 가운데 조금 중요한 표현은 내 음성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아삽은 누군가의 형식 가운데 고백하는 누군가를 따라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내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깊은 그 감정들, 자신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모습 그대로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신학교에서는 항상 새벽에 예배를 드렸어야 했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라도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곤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새벽 예배가 끝나면 우리가 보통 기도하듯이 이 학교 생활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이렇게 새벽 예배가 끝나고 각자의 영성 훈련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되게 조금 어떤 사건을 제가 경험하게 되었는데, 하루도 기도하지 않던 친구가, 기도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친구가 하루는 이 모든 예배가 끝나고 강대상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한 것이 아니라 조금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왜 그렇냐 하면요, 그 가운데 그 친구의 기도의 그 모든 것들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그 기도가 정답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뭔가 그 친구의 기도의 모습이나 기도의 그 내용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보여주기 위한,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모습처럼 느껴져서 그것이 너무나도 조금 불편하게 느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가지고 나아가는 기도의 모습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진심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필요한 것은 다른 모습들이 아닙니다. 뭔가 사람들이 보기 유창해 보이는 표현을 사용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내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가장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전심을 올려드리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인 아삽은 그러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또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렇게 그 가운데 2절 말씀을 바라보면 사람들의 위로를 거절하는 것을 말씀 가운데 기록합니다. 이 말씀의 구절은요, 사람의 위로에 대해서 사람의 위로가 무의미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 이 아삽의 관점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삽은 그 가운데 그냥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를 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고민하고 있었던 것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삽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질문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침묵하고 계신 것인가 라고 질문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아삽이 그 가운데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위로 가운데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려고 하는 이 아삽의 시선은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고난 가운데, 우리의 삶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삽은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사람의 위로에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집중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기억하고 그분을 바라보게 될 때요, 우리는 그분의 완전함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게 될 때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때 우리는 완전해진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런데 오늘 본문 가운데 조금은 암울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요, 그렇게 아삽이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신지를 바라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 가운데는 여전히 불안이 존재했고 여전히 근심이 있고 심령이 상하는 모습을 성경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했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 그 삶이 만족이 되고 그 삶 가운데 충분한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우리는 늘 말씀 가운데 듣곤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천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는 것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게 아삽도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기만 한다면 그 삶이 위로로 가득 채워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의 마음이 더 아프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침묵의 시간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갔을 때 위로를 얻으면 너무나도 행복할 것 같은데 왜 마음 가운데 근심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왜 여전히 마음 가운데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을까요? 사실 이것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불완전한 존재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완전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그분을 기억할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이 오히려 더 뚜렷이 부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싶지만, 믿고 나아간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시간의 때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내가 원하는 상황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더 불안해하고 더 근심을 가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분명히 다시 한번 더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인인 아삽은 그러한 불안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불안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불안도 믿음의 여정 가운데 하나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내 믿음이 작은 것인가? 나는 왜 다른 사람과 같이 그런 믿음을 가지지 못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 모습 또한 분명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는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불안을 그냥 숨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불안의 상황들을 그냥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불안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그런 불안을 가지고 아삽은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그 마음이 어떠했는지 오늘 본문 가운데 7절부터 9절 말씀 가운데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건가? 다시는 그 은혜를 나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는 것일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보통 이러한 질문들을 하곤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버리신 건 아닐까? 그래서 이런 의심과 불안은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인의 불안과 고통은요, 우리의 그런 불안과 고통과 너무나도 많이 흡사하게 닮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10절 말씀 이후로는 그의 삶 가운데 반전의 모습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고백합니다. 시인은 그 불안과 그 질문을 넘어서서 하나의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고백은 시인이 자신을 그냥 책망하기 위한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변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하고 있었던 것이구나. 하나님이 흔들린 것이 아니라 내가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변하지 않는 분이시고 인자시고 성실하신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불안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또 바라볼 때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결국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행위적으로 그냥 이 예배 자리를 채워나가기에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 가운데 무엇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왔을 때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믿음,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그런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간절히 구하며 그분의 뜻을 내 삶 가운데 부어주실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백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요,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지금 당장의 내 상황이 해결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결국 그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완전하신 주님을 보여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삽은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떠올리며 바라볼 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19절 말씀을 바라보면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길을 내신 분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홍해 바다를 건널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발걸음은 내 눈에 지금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내가 바라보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길을 열어주셨던 하나님처럼 지금 내 삶 가운데서도 그 길을 열어주고 계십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하심을 우리는 바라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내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 때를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은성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조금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늘 감정적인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곤 합니다. 사람을 많이 바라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불안함을 통하여서, 불완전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고 상황을 바라보고 지금 당장의 문제를 직면하면서 바라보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삶을 인도하시고 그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양떼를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그저 과거에 살아가신 것이 아니라 사셨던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함으로 정말 오늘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흔들리는 마음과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다시 주님만이 우리의 주관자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침묵 가운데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홍해 앞에서 길을 내셨던 하나님께서 아삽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심을 기억함으로 불안함을 통해서 믿음을 피하고 도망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불안을 직면하며 주님께 그 모든 불안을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은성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